중일 갈등 한복판의 방일, 실용외교는 전략인가 줄타기인가? 안녕하십니까? 현명한 의사 민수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입니다. 오늘은 가볍게 웃고 넘길 주제가 아닙니다. 이건 외교 뉴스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생존 전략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방일, 타이밍이 너무 절묘합니다. 아니, 절묘하다 못해 살짝 무섭습니다. 일부 왜 지금 일본인가? 타이밍이 모든 걸 말한다. 지금 동아시아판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중국은 화났고 일본은 긴장했고 미국은 지켜보고 있다. 중국은 일본의 대만 유사시 개입 발언에 격분. 일본은 안보, 경제 양쪽에서 중국과 정면 충돌. 미국은 한국 어디까지 같이 가나 보자 모드. 이 와중에 한국 대통령이 중국 국빈 방문 직후 일본행. 이건 단순 외교 일정이 아닙니다. 너 방금 중국 갔다 왔지? 근데 이제 우리도 만나야겠지? 양쪽에서 동시에 손을 잡아당기는 상황입니다. 이 부. 실용외교라는 말의 진짜 의미. 이재명 대통령이 반복해서 쓰는 말, 실용외교. 근데요, 실용외교는 중립외교가 아닙니다. 실용외교는 모호 외교도 아니에요. 실용외교의 본질은 딱 하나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한국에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한다. 문제는 뭔지 아세요? 오늘 유리한 선택이 내일은 누군가에겐 배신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외교에서 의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해석이 전부입니다. 삼 부. 중국의 메시지는 이미 시작됐다. 여기서 핵심 인물 나옵니다. 시진핑 시 주석이 한 말 기억하시죠? 팔십여 년 전 한중은 일본 군국주의에 맞서 싸웠다. 오늘날 더 손잡아야 한다. 이 말 역사 이야기 같죠? 아닙니다. 이건 외교용 협박입니다. 해석하면 이겁니다. 우린 역사적 동맹. 일본은 가해자. 너 일본이랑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그리고 바로 이어서 희토류 이중용도 물자 수출 통제. 이건 일본만 겨냥한 게 아닙니다. 한국도 포함입니다. 일본에 넘기면 제삼자도 책임 묻겠다. 이 말은 한국 기업, 한국 수출, 한국 가공무역 전부 리스크. 사 부. 일본은 왜 지금 한국을 당기나? 일본 입장도 냉정하게 봅시다. 일본은 지금 안보 중국 단독 대응 부담 큼. 경제 반도체 소재 공급망 재편 필요. 외교 미국의 동아시아 연대 보여줘야 함. 그래서 한국이 필요합니다. 강창일 전 대사 말이 정확했죠. 일본은 한국을 자기 편으로 당기고 싶을 것. 즉 일본은 사드 때 한국 혼자 맞았잖아. 이번엔 같이 가자. 이 카드를 꺼낼 가능성이 큽니다. 오 부. 미국의 시선. 말은 없지만 가장 무섭다. 미국은 지금 조용합니다. 근데 외교에서 가장 무서운 건 조용함입니다. 미국 입장에선 이겁니다. 한국이 중국에 기울면 X, 일본을 홀대해도 X, 대만 문제에서 애매해도 X. 미국은 요구 안 합니다. 평가만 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는 안보 협력, 기술 이전, 환율 통상, 방위비 이런 데서 조용히 반영됩니다. 육 부. 이번 방일 진짜 시험 포인트 세 가지. 일. 메시지 관리.
일본과 우대, 중국을 자극하지 말 것. 안보 언급은 최소, 민생, 경제 전면. 이. 의제 선택. 대만? 언급하면 위험. 중국 수출 통제, 공동대응 말하면 위험. 상황 공유 수준에서 멈춰야 함. 삼. 상징의 균형. 상하이 임정 방문 중국 메시지 오케이. 나라 방문 백제 교류 역사 강조. 과거는 공유, 현재는 거리 유지. 민수 오빠 최종 결론. 정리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이번 방일은 외교 이벤트도 아니고 친일 제스처도 아니며 친중 견제도 아닙니다. 외교 체력 테스트입니다. 실용 외교의 성공 조건은 딱 하나예요. 아무도 완전히 만족하지 않되 아무도 등을 돌리지 않게 만드는 것. 이건 박수 받을 외교가 아닙니다. 사고 안 나는 외교입니다. 외교는 쇼가 아닙니다. 줄타기고 생존이고 계산기입니다. 좋아요는 외교적 균형 감각, 알림은 국익 방어막, 구독은 이 험한 국제 정세에서 같이 줄 안 떨어지고 가자는 약속입니다.